취급하면서도 이 사람들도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내가 돈이 있는 거 아니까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떡할 거야. 너네 아이들도 작은데 내가 너무 안 보니까 얘네가 어떻게 한 줄 알아.
예,
진짜 잔인하다는 거는 애들이 체육그라프 다녔어요.
예,
보위부 앞에 딱 그 체육그라프가 있었어.
예, 예.
애들 학원에 간 거를 데려다가 보위부 마당에다 세웠어요. 이 조그만 것들을 세웠어.
야, 어, 어. 보위부에서 나와서 안전부로 또 다시 들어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응. 거기서 또 다시 잡혔어요.
어,
그러면서 거기서 조사받고 1년 넘게 거기서 그루장에 있었어요.
예.
왜냐하면 나는 이제 아예 죽이겠다고 인신매매로 그때 총살이었어요. 3명 이상부터.
어, 예.
근데 나는 아니다.
응,
무조건 1년 반 동안 부인을 해가지고 인신매매로 여권 올라가다 여권 못 넣고 비보벌경으로.
응, 응. 아, 비법병을, 아, 5년을 그러면
국회에서 최고형 언연을 받아. 언연을 때렸는데 내가 이제 재판도 혼자서 했어. 증인도 안 오고 뭐 누구도 안 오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오슬오슬 할 때 가서 재판정에 가서 뭐 언연이다 이렇게 또 때리더라.
변호사 이런 것도 없고, 예, 예,
재판이라는 것도 모르고 그냥 서서 언연이래. 그래가지고 나 못 간다.
응, 응,
증인 데려오라고. 증인도 데려오고 우리 남편도 데려오라고. 남편은 아파서 못 오고 증인은 어디 가고 없고 이러는 거잖아요.
네,
남편도 데려와야 되잖아 일단은.
그렇죠, 어, 어,
하나도 안 데려와.
어,
그래가지고 나 이거 인정 못한다.
응,
그리고 상소하겠다고.
응.
나 5년 못 간다. 그랬더니 자기네끼리 나 나가라고 하고 뭐 이렇게 하더니 돌아오라고 해서 3년 6개월이다.
3년 6개월, 예,
그래서 좋다 그러면 그거는 가겠다.
응,
난 내 딴의 생각에 감옥 이제 그루장에 오래 있었으니까 3년 6개월이라도 그거를 빼고 하면은 이제 한 2년 되겠다 싶었죠.
예,
갔어.
응.
뚜개를 시키더라고요. 이렇게 코바느질을.
어, 교화소에 가신 거예요, 그러면?
응, 응. 개성, 개천 일기 와서.
개천 1교화소, 예.
거기가 이제 관광, 외국인들 관광 시범교화소잖아요, 거기가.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정말 빡세죠. 거기에 앉았는데 이제 뜨개질을 시켜. 근데 손이 빠르다 나니까 그 뜨개질도 앉아서 정말 잘했어요.
예. 뜨개질은 왜 시켜요?
교화소 가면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래야 되는데 그 뜨개질 해가지고, 예, 예.
뜨개반 있고 농사하는 사람 있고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뜨개 해가지고 사회에 파는, 그 가져가는 거죠.
교화소에서 그거를 이제 중국에다 넘기고 이렇게 자기네 벌이를 하는 거잖아요.
만드는 거를. 어, 예, 예. 그러니까, 음,
거기는 국가에서. 그것도 이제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하다가 그 반이 통째로 농사 짓는 데로 넘어갔어. 근데 그 농사, 나는 힘든 일을 못했던 사람이라 이제 늑막이 걸린 거예요.
어, 어, 예,
거기서. 늑막 걸려가지고 늑막 걸린 줄도 몰랐어요. 다 사람들 죽어가는 건 막 내가 다 이렇게 시체를 꽂고 막 이랬어.
거기서도 똑같이 사람 죽으면 사람 반을 딱 꺾어가지고 가만히 그냥 해가지고 그냥 땅에 묻고.
그렇죠. 그것도 다 했어요. 가만히나 있어 어디?
아, 가만히 그리고 또 한 번 몇 명 모아가지고 시체 몇 그루 모아가지고 넣고 거기도 똑같네요. 다른 데도 그랬다더라고요.
내가 늑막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어요. 입원했는데 치료를 받을 수가 없는 거죠. 나는 누가 면회 오는 사람도 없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밥을 못 먹고 열이 40도씩 나니까 밥을 못 먹으니까 그 안에서 내가 그거는 밥이 약이에요.
어,
이렇게 덩어리로 된 게. 그리고 이만큼 이제 머리맡에 가득해 내 밥은. 면회 올 때 정통편을 가지고 와요.
예,
그 밥 하나에 정통편이 뭐 다섯, 여섯 알이었었는지 그래요.
예, 예,
그 나는 살아야겠으니까 줘요 다.
예. 응.
그럼 정통편을 나한테 줘.
밥이랑 전통편 바꿔서. 예.
그러면 나는 아무 약도 안 먹고 정통편만 먹고 누워서 열 40도 이런 콘크리트 바닥이잖아요.
음,
거기 누워서 정통편 먹고 있으면은 사람 모양처럼 이렇게 물이 쫙 흘러요. 땀이.
땀이.
응.
응.
그 40도 나던 늑막 환자들은 움직이면 움직이는 것만큼 물이 찬대요.
예.
나는 가만히 있는 성질이 아니라 계속 움직였어.
음,
근데 어떻게 그게 늑막이 물이 안 빠지는 거예요.
어.
나이시링을 7대나 맞고 했는데 물이 안 빠졌어. 그러니까 이제 이 척추 여기 갈비짬에다가 물을 뽑는데 물도 이제 다 그게 응고가 돼가지고 안 나오는 거예요.
갈비, 예. 어, 어,
그래서 두 번을 찔러서 안 나오고 해가지고 혼자서 이제 출소될 때 돼가지고 물이 여기까지 찼어요.
예. 어,
근데 얼마나 야만인지 병원에서 이제는 치료 못하겠다 해서 퇴원을 시켰어.
예.
그래서 농사 우리 반에 갔잖아요.
어.
가을인데 옥수수 마대를 50kg를 이렇게 지고 이제 언덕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거 앉으면 안 되잖아.
그 늑막염 걸린 상태에서.
응, 걸린 상태에서.
예.
이제 나는 치료를 못하니까 병원에서 내보냈어요.
응,
그러니까 내보냈으니까 눕혀놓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일을 나갔는데 그거 지래요.
응,
지고 그 언덕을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제 숨이 차다 못해서 이제 얼굴이 이제는 막 정말 이런 빨간색이 났어요. 그러니까 그 따라오던 안전원들도 보다가 안 되지 않겠냐, 자기네끼리 저 안 되지 않겠냐, 저러다 죽이겠다고.
응, 응, 응. 응. 야, 왜 사람이 아닌 거지, 뭐. 죽든지 말든지.
이래가지고 그거 내려놔라, 진 거 내려놔라.
응,
그렇게 하고 이제 거기서 조금 숨을 돌렸어요.
응,
그러니까 이제 당장 출소할 자가 되어니까 죽이면은 안 되겠지.
예, 예.
예, 이러니까 한 이틀 쉬어라 해가지고 쉬었어요.
어,
집에 나올 때가 이제 물이 차서 나온 거예요, 내가.
야,
그러니까 군이가 날 보고 여잔데 제발 이제 나가서 꼼짝 하지 말고 병 치료하라고, 나가서 죽겠는지 살겠는지 나도 군이지만 장담을 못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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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렇게 하고 나왔어요.
그치, 운흥에 오니까 뭐 병치료 너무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가더라고. 세상에 집이라고 왔는데 바닥이란 것도 없어.
집에 오니까, 예,
아주
바닥이 없다고.
이제 이렇게 뭐 그런 것도 없고 먹고 사는데 급급하다.
그 레자를 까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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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애들이 우리 시엄마 먹여 살리고 우리 시동생 우리 남편 애들 둘이서 먹여 살리는 거예요.
애들이. 야, 왜 시동생이랑 일 좀 하지.
내가 말했잖아요. 우리 시동생은 술밖에 모르고 일도 안 하고 우리 시엄마 늙었으니까 못하고 우리 남편은 금방 제대됐으니까 모르니까 그냥 일 나오라면 나오란다는 대로 그냥 가고 애들이 먹여 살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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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너무 가슴 아팠겠다.
그래서 너희가 뭐 했니? 하니까 동네 애들 따라서 약초 캐러 다니고 나무 가니까요.
어, 예,
집은 한심한데 나무를 요만큼씩 패가지고 쫙 둘레 해놨어.
응,
이거 누가 했니까? 어머니 나하고 둘이서 산에 가서 해왔대.
해왔다고, 예.
아픈데 열나는데 가지 말아라 하니까 어머니 내가 안 가면 다른 사람들이 다 자기 거 가져간다고 그렇게 하고 가더라고.
어,
그 동네 사람들이 아, 현아가 누구 닮았나 했더니 엄마 닮았네.
응,
정말 악발이다고 그러더라고.
응.
눈물 나요, 그 소리가.
눈물 나지, 눈물 나지. 응, 응, 응,
10살도 안 되는 애들이 그 어른들 먹이 살리겠다고. 그 다음부터 마음이 놓이더라고.
예,
얘네 팽개쳐놔도 이제는 살 수 있겠구나.
응. 살 수 있겠구나.
마음 놓이더라고.
응,
그래서 한 이제 5개월 집에서 누워서 앓다가 애들 산에 가는 게 더는 못 보겠어.
앓다가, 예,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 보고 내가 이제 여기서 100m 안팎에 나가도 나는 감시 대상이고 어떻게 이제는 할 수가 없다.
응, 응,
내가 뭐 다른 사람들처럼 뭐 음식 장사나 할 그런 그릇은 안 된 거고 하니까 이제 장사를 하려면 또 나는 내 배포에는 또 그런 걸 해야겠는데 여기서는 살 수가 없다.
응. 그것도 없고, 어, 어, 예, 응, 응,
난 애들 저렇게 못 키우겠으니까 결심을 하라. 나하고 같이 가든지 아니면 내가 가는 걸 승인해 주든지.
응, 응.
내가 여기 있으면 또 다시 감옥 안 간다는 보장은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자기 죄책감에 자기 때문에 내가 갔으니까 죄책감에 어떻게 아이들은 어떡할 거해서 내가 데려가고 싶다 하니까 아이들은 여기다 놔뒀으면 좋겠다.
응, 예,
그러니까 이제 남편은 내가 아이 때문에 죽고 살고 하는 거 아니까 가면은 뭐 내가 모른다고 안 오기도 하고.
응. 혹시 안 혹시 안 올까 봐. 또 돈 안 도와주고 모른 척 할까 봐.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그때 내가 가다가 죽을지도 모르겠고 하니까 아이를 안 데려가는 게 낫다 싶었어요.
음,
먼저 내가 와가지고 자리 잡은 다음에 아이들 편하게 데려오자 하고 놔두고 왔죠.
음. 아, 그럼 아예 거기서 출발할 때 한국행을 하려고 출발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중국에 좀 있자?
저는 한국에 오려고는 생각은 안 했어요.
음,
왜냐하면 그래서 중국에서 살면서 나는 왔다 갔다 아이들을 보면서 살려고 생각을 했는데 중국 와서도 이제는 착하게 살자 하고 미싱 회사에 들어갔어요.
음. 중국 와 보니까.
그래서 월급 타면서 월급 탄 거 그대로 월급날에 보내주고 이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에 이제 버스 타고 가려고 하니까 신분증 검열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때까지는 신분증 검열 없이 버스표를 타고 또 가짜 신분증을 가지고 다녔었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안 통하는 거죠.
음,
그날에 버스표 떼려고 하는데 못 떼가지고 다음 날로 한국으로.
음,
아무 미련도 없어요. 나는 그냥 생각만 하면 행동을 하니까 다음 날로 한국으로 떴어요.
음. 예, 예. 어떻게 떴어요? 어디 그 루트가 있으셨어요?
그냥 저는 그런 걸 많이 했으니까 나 한국 갈 거니까 좀 연결해줘 해가지고 저 기차표 떼가지고 1박 2일로 해서 이제 침대칸 타고 난닝까지 와서 베트남을 혼자서 넘어갔어요.
음, 음. 예. 야, 혼자서 보통 팀이 있는데, 어, 야, 그러면 중국에서 이렇게 좀 있으려고 했는데 보통 다른 분들이랑 비슷하게 신분이 없어가지고 신분증이 없어가지고 또 잡혀나가게 되면 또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한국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지금 혼자 사는데 많이 외롭죠.
네, 세간으로 넘어왔어요. 예, 그런 것도, 예, 예. 외로울 때가 뭐 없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죠.
음.
하지만 현재는 내가 지금 현재 내가 외로움을 달래기에는 시기상조라 하고 생각을 하고, 예.
아, 정신력 보소. 정신력을 따라 배워야 됩니다. <laughs> 예.
<laughs> 그냥 이제 우리 사람들 내가 TV도 보고 내가 이렇게 마주 앉아서 이야기를 할 때 보면 아, 아이가 보고 싶어 뭐 어째서 어째 눈물 주르르 흘리고 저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눈물이 여기 와서는 백해무익하다 하는 거를 좀 내 딴에는 그거를 이제 주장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눈물을 흘리다가 나면은 일어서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럼,
그 항상 비에 잠겨 있고 항상 처져가지고 이제 욕구가 안 생겨요.
음, 무기력해지고 우울증 걸리고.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눈물 흘리면 뭐 할 건데 눈물 한 방울 흘리는 시간이면은 나가서 돈 벌자.
음,
예, 돈 벌어 가지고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섰을 때는 내 집도 다 바로 세워놓고 나도 좀 어떻게 직위를 찾을 수 있지 않겠냐는 그런 게 있는데 나이가 한 해 한 해 들다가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나이가 하나 한 해 드니까 너무 조바심이 나고, 예, 조바심이 나요.
음, 음. 그렇지, 맞아요. 해놓은 건 없는데 나이는 먹고 간다는 그런 생각이 이게 들게 되죠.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방송에 뭐 나오면은 어떻게 우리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온 역사나 지금 현재 행복한 그런 생활을 어떻게 뭐 홍보를 하고 싶다.
어,
근데 지나간 건 과거일 뿐이지 우리가 그거를 마음에 담아둬서 크게 우리한테 이익이 많지는 않다 이거예요.
그럼, 예. 음, 음,
잊고 살 수는 없지만은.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오늘 현재 살면서 내가 내일은 어떻게 살고 싶다 하는 구상이 중요한 거지, 내가 미래에는 어떻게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는데 그 과거만큼 어떻게 살아봐야겠다 이런 욕심은 필요 없더라고요.
음, 음, 음.
정말로.
그러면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제 한국에 딱 왔을 때는 어떤 느낌이셨어요? 이제 다시 돌아 못 가는. 음.
그 생각은 안 들었어요. 나는 갈 수 있다 생각, 오히려 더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내가 한국에 왔는데 다시 북한으로 갈 수 있다.
예. 응.
왜 그런 생각을?
왜냐면
응.
이제는 신분증을 가지게 됐으니까 나는 응당 비행기를 타고 가서 내 자식을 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 20년 군사복무하신 장교님이 약간 4차원입니다.
<laughs>